에퀼라님? 아, 쉬고 계시는데 미안해요.
하하, 아닙니다. 만약 시간이 괜찮다면 따뜻한 차는 어떠신가요?
네, 좋아요.
탁자 위에 다양한 찻잎이 있습니다. 좋아하시는 걸 골라보세요. 코코아는 차가 아니지만 정 원하신다면야.
에퀼라님은 찻잎을 좋아하시나요?
찻잎이라 물론 좋아하죠. 정확히 말하면 차를 마시는 순간과 분위기를 좋아합니다.
순간과 분위기?
하하, 제 말이 너무 어려웠나 보군요. 당신과 대화를 나눠 좋다는 말이었습니다.
아, 그- 그러니까 저는
오, 얼굴이 빨개지셨군요. 음, 아무리 저라도 그런 반응은 상처군요.
그래도 이렇게 편안한 대화를 나눈다는 건 좋네요.
<laughs> 마음에 들었다면 다행입니다. 다음엔 차와 곁들일 달콤한 간식도 준비해보죠.